이렇게 하면은 세 명 다 앉을 수 있어.
우와.
너 앞에 앉고 지온이 앞에 앉고
자전거에.
아, 제가 앞에 앉아요?
얘가 운전사잖아.
아, 그러네.
자,
괜찮죠 이거?
근데 여기 앉아본 적이 있나?
별론가요? 앉아도 돼.
살짝 앉아서, 예.
아, 주저앉으면.
아나키스트에서 Nature of Forgetting을 한번.
이거 좀 찍다가 그대로 그냥 가시는 거죠.
자, 가겠습니다. 보기가 좀 힘드시더라도 왼쪽부터 반으로 가서 왼쪽 오른쪽 할게요.
왼쪽. 왼쪽.
하나, 둘, 셋. 조금 멋진 포즈로 좀 긴 호흡으로 가겠습니다. 자, 이제 천천히 가운데 쪽으로 시선을 옮겨서, 자, 오른쪽으로 옮기시면서 아나키스트의 나머지 모든 회차가 매진이 돼서 김지온 배우님 통장에 보너스가 입금됐다, 이런 느낌으로 갑니다.
이야.
<laughs> 자, 배우님들 제가 마무리 멘트 하고 있을 테니까 조금만 여러 가지 포즈를 좀, 예.
이거 좀 치울까? 네.
치운다고요? 네, 마무리 멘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자, 오늘 그레이공 아나키스트로 여러분들 찾아뵙습니다. 공연 시간도 짧지 않은 시간인데 세 분의 배우분들 뜨겁게 무대 위를 달궈주셨고 우리 스태프분들도 늦은 시간까지 고생하셨습니다. 무엇보다 늘 공연장을 찾아주시는 관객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배우분들도 늘 관객분들의 사랑 느끼고 있고 감사해하고 있습니다. 요즘 같은 날씨 요게 애매하거든요. 감기 걸리기 딱 좋고 건강 유의하시고 공연장에 오시는 여러분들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관객분들은 원캐라고. 다치지 마시고 공연장 계속 찾아주시면서 끊임없이 많은 사랑해 주시고요. 배우분들 죄송하지만 왼쪽 끝부터 오른쪽 끝까지 시선 한 번만 쭉 돌려주시면, 자, 그레이공 예스24와 해아로운 공연상 함께하는 그레이공 계속 사랑해 주시고 저희 끊임없이 달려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공연장에 찾아주시는 관객 여러분들 늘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십시오. 그럼 저는 내일 또 아나키스트 그레이공으로 찾아뵙고 또 다음 그레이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배우분들 수고하셨고 스태프분들 수고하셨고 관객분들 감사합니다. 저희 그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당첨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8만 원.
8만 원.
당첨되지 않으신 분들은 예, 좋은 사진 갖고 가시면 됩니다.
이거는
예.
수고하셨습니다, 대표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